안녕하세요. 이원준 역을 맡은 양세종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공식 석상에서 인사를 드리는 거라 그 누구보다도 좀 떨리실 것 같은데 지금 기분은 어떠세요?
저는 그 촬영할 때를 제외하고는 이런 자리가 제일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군대 가기 전보다는 좀 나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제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네. 저는 이두나 대본을 보면서 일단 너무 좋은 떨림을 받았고 심장이 매우 뛰었습니다. 네. 제가 20살 초반에 이런 원준이를 연기할 수 있는 것이 이 작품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라고 그런 생각이 들어 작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인이 생각해도 아, 이런 점은 진짜 내가 원준이랑 닮았다.
근데
아, 지금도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런 거요.
원준 그 자체죠.
저런 거.
예, 맞아요.
일단 생각이 많은 거는 원준이랑 정말 같은 것 같아요. 생각이 많고 순수한 거는 원준이가 좀 더 순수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생각이 많다. 그 내외적으로 이번에 원준을 위해서 준비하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외적으로는 제가 어차피 이게 다른 인터뷰에서 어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평상시에 제 모습을 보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수염 레이저 제모도 받고, 네.
네.
그리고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laughs> 반신욕이랑 마스크팩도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사실은 이것도 내보내주세요.
네.
제가 드라마 찍을 때보다 지금 3kg가 더 쪘거든요. 그래서 지금 딱 모니터 보는데 이 모습으로 절대 안 나옵니다.
네.
네, 네, 쫙쫙, 네, 이렇게 쫙쫙 해가지고, 네, 걱정하지 마세요.
감량하신 거죠, 감량?
네.
예.
그래서 네, 그런 외적인 노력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평상시에 진짜 세종이 모습은 두 분은 봤거든요. 그때 수지 씨가 저한테 뭐라고 하긴 했는데 네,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네, 아무튼 네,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와, 엄청난 답변이 됐어요. 지금.
작품 이두나 정말 감독님을 비롯해서 모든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고생도 하고 웃음도 많고 행복하고 정말 집중해서 찍은 촬영한 작품입니다. 네, 많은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